사람은 이 땅에 살면서 기쁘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생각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또한 내 뜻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기가 힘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러 로마로 갔잖아요. 그러면 주님께서 가라 해서 갔는데 로마를 가면 평탄의 길을 가고 바울에게 행복이 펼쳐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바울이 어디에 있어요? 감옥에 있잖아요. 감옥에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설교를 들으시면서 생각하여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울이 감옥에서 무슨 생각을 하며 어떠한 내용으로 빌립보 교회 교인들과 엘파소 열린문 장로 교인들에게 편지를 하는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 하면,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 앉아 있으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바울이 감옥에 들어갔음으로 인하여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사람이 이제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 하면, 내가 로마 감옥에 들어와 앉아 있으니까 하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더 많아지더라. 십자가의 복음이 더 진전이 되더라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무엇을 깨닫는 거예요? 1장 6절에서 십자가의 복음은 시작하신 이가 마지막까지 완성을 하신다. 바울은 내가 아니면, 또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바울이 아니면 이라고 생각을 하였는데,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 있으니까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이 바울이 전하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죠? 기뻐하라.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였다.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핵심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바울이 이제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이제 감옥에 있으니까 감옥이라는 것이 부족한 것이 많아서 살기가 불편하잖아요. 에어컨도 없고 히터도 없고 또 먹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먹을 수 없는 곳이잖아요. 또 바울에게는 몸에 가시가 있잖아요. 몸에 질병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놓고 고민을 한 거예요. 내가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서 죽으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감으로 인하여 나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빌립보 교인들을 위하여 내가 몸이 아프지만 더 육신으로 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왜 바울이 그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하였을까요? 바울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감옥에 있지요. 자, 이 말씀을 봅니다. 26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나를 통하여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겠다는 거예요. 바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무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바울이 감옥 안에 있으면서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는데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그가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감옥에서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네 개의 교회에 편지를 보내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옥중서신이라고 그래요. 옥중서신 네 권이 있는데 네 권이 뭐뭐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개를 썼어요. 그런데 에베소서에서는 하늘에 천상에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십자가의 구속 사건에 대한 회의를 여시고 계획하신 내용이 그 속에 담겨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거를 어디에 있을 때 보여줬다고요? 어디에 있을 때 깨닫게 했다고요? 감옥에 있을 때 깨닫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에베소서를 통하여 확인하고 땅에서 사람의 입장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살필 때에는 로마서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를 보게 되면 하늘의 그 신령한 은혜가 얼마나 풍성하게 담겨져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감옥에 잡혀 들어가서 그의 십자가의 복음의 사도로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심으로 인하여 하늘의 비밀, 교회의 비밀을 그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거를 기록하여 에베소서를 작성하여서 오늘날에 교회론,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야 되고 교회에서 무엇을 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어디를 봐야 된다고요? 에베소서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더 큰 영광을 보여주시는 것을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보여줌으로 인하여 우리의 선생님, 우리 교회를 개척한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다 해서 아이고 슬퍼라, 십자가의 복음이 이제 끝이 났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십자가의 복음을 더욱더 왕성하게 전하시고 또 갇혀있는 바울에게는 하늘의 지혜와 비밀을 알려줌으로 인하여 바울의 편지를 통하여 교회가 어떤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더 큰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지금 갖고 있는 환경이 어떤 환경이에요?
아주 비참한 환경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 속에서 누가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처한 환경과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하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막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작정하신 구원의 계획을 지금도 계속 진행하고 계신다. 그러므로 인하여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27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자, 구원을 받았으니 구원에 합당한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그리스도가 가르쳐 주시고 그리스도가 명령하신 것대로 지켜 행하라 라는 거예요. 그런데 앞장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교회 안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데 어떤 사람이 있어요? 투기와 분쟁으로 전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다툼이 있잖아요. 교회 안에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데 나처럼 전해야지. 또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면서 나의 유익을 챙기기 위해서 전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모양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처럼 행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살라고 명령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른들이 자라나는 자녀들에게 하는 말이 있잖아요. 친구를 사귀는데 어떤 친구를 사귀라고요? 어떤 친구를 사귀라고요? 좋은 친구를 사귀라고요? 양아치를 사귀라고요? 좋은 친구를 사귀라는 거 아니에요. 왜 그래요? 좋은 친구를 만나면 어떻게 돼요? 좋은 영향을 받아서 좋은 사람이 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이냐 하면, 자, 앞에 에베소서 2장 10절을 가게 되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목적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10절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왜 우리를 구원했다고요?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했다는 거예요. 선한 일이 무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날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선한 일을 배워서 선한 일을 하려 가는 자리가 아니라 전부 누구의 소원을 빌고 있어요? 내 소원을 빌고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구원하신 목적과 뜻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택하신 이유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세상에 알리기 위하여 여러분을 택하셨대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자, 여러분, 나쁜 놈이 어떤 사람이에요? 아이, 나쁜 놈. 그럴 때 우리가 왜 그놈이 나쁜 놈이에요? 나뿐이야를 외치는 놈 아니에요. 나밖에 모르는 놈. 그렇죠? 그래서 배려와 자비와 긍휼이 없는 놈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거를 자기 생각, 자기의 편리, 자기의 유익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를 그를 뭐라고 그런다고요? 나뿐이야 외치는 놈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나쁜 놈이라고 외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뿐이야를 외치셨어요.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을 십자가의 기쁨으로 내어주노라 라고 하면서 내어주시잖아요. 우리의 성품을 바꿔주시기 위하여. 인간성이 뭐예요? 뭐를 인간성이라고 그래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인간과 인간과에 나타나는 것을 인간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저 사람은 인간성이 좋아, 저 사람은 인간성이 나빠. 그러면 여러분들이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쟤는 싸가지가 없어 라고 말할 때 뭐 때문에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자기밖에 모르는 거 아니에요. 자기밖에. 그러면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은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대우를 받는다, 왕따를 당한다. 왕따를 당하잖아요. 그러면 왕따를 당하는 사람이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선함을 드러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런 사람을 이제 우리의 인간성을 바꾸고 선한 사람으로 만들어서 저 세상으로 보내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고 또 우리는 인간성이 좋은 사람으로 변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난주 설교를 통해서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배웠잖아요. 여러분이 그런 성품을 갖고 세상을 나아가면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좋아하지요. 우리를 그렇게 만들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뭐가 되어 주셨다고요? 친구가 되어 주셨다니까? 친구가 되어 주셨다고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좋은 친구를 사귀라고 얘기하잖아요. 왜 좋은 친구를 사귄다고요? 내 아이가 좋은 영향을 받게 하기 위하여. 받게 하기 위하여. 자, 말씀 찾아봅니다. 자, 요한복음 15장 14절을 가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5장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친구 사이에는 비밀이 있다 없다? 없다. 친구 사이에는 부탁을 하면 들어준다 안 들어준다? 들어준다. 그리고 좋은 친구를 만나게 되면 좋은 영향을 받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찬송가 가사에 보게 되면, 여러분 확인시켜 드립니다. 찬송가 86장을 가게 되면 86장, 찬송가 86장으로 가봅시다. 거기 가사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1절 가사 이렇게 나오지요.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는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친구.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비밀을 갖고 있는데 그 자녀의 비밀을 내가 알게 되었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 다 알고 난 뒤에 내가 한 거예요. 순서가 부모가 제일 나중이에요. 제일 먼저 비밀을 누구에게 얘기해요? 친구에게 얘기한다고. 친구, 그 다음 선배, 선생님, 전문가, 맨 나중에 부모에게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를 받기 위해서 나의 좋은 친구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사모하는 친구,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자, 또 한 장을 넘어갑니다. 88장. 88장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또 가사 밑에 단 내려오게 되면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그렇죠? 그 다음에 90장 2절을 가게 되면 내 친구 대신 예수님. 또 밑에 단 내려와서 참 좋은 나의 친구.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여러분, 찬송가 가사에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심으로 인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의 내용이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요. 자, 여러분이 또 좋아하시는 369장이에요. 죄짐 맡은 우리 구주. 369장. 자, 같이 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여러분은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친구로 사귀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친구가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우리에게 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5절을 가게 되면 어떤 말씀이 나오죠? 오늘 본문이에요. 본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인데 빌립보서 2장 5절을 가게 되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친구가 되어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으로 인하여, 그분이 나의 친구가 됨으로 인하여 그분의 성품을 닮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셔야 돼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친구로 허락하셨다고요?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기 위하여. 누구를 닮게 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기 위하여. 닮게 하기 위하여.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잠언 27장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시편 다음에 잠언이 있습니다. 잠언 27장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 같이 읽어봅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철을 깎을 때에 뭘로 깎지요? 철로 깎는단 말이에요. 철로 깎아요. 그러면 철을 깎아지게 되면, 철이 날카롭게 되면 빛이 나요, 안 나요? 나지요. 사람이 빛나게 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통하여 교훈을 받고 사람을 통하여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를 사귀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정말 좋은 친구를 보내주셨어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외로울 때 내 얘기를 다 들어주셔. 내가 다 들어주셔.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할 때 좋은 친구가 어떤 친구예요? 내가 얘기하면 잘 들어주는 친구, 내가 얘기하면 듣지도 않고 야야 다 그런 거야, 다 그런 거야, 시끄러 시끄러 하는 친구가 좋은 친구예요? 아니죠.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예요? 다 들어주는 친구가 좋은 친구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기도를 no하고 거절하신 적이 있어요? 다 들어주시잖아요. 그리고 위로해 주신다고요. 위로해 주신다고요. 나도 옛날에 사람으로 살 때 너와 같이 육체의 아픔과 마음의 아픔을 당하였어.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 그 말씀으로 위로해 주잖아요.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 있어서 여러분의 믿음에 눈이 조금 넓어지시고 바뀌어지셔야 돼요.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냥 주세요, 주세요. 그냥 어제도 주세요, 오늘도 주세요, 매일 주세요, 주세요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친구라는 거예요. 친구라는 거예요. 미쁘신 좋은 친구래요. 나의 모든 형편을 다 아뢰고 나의 고민을 다 아뢰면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성품도 누구의 성품으로 바꿔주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바꿔주신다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은 성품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좋으세요? 네, 좋으셔야 됩니다. 자, 교회를 오게 되면 누구의 성품을 닮은 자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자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교회를 생활하면서 늘 비판과 정죄에 익숙하다 보니까 저 사람은 예수를 믿어도 왜 변하지가 않지라는 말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요. 예수님이 누구 변하라고 나를 찾아오셨어요? 나 변하라고. 여러분, 그 사람이 변하고 안 변하는 것은 둘째 문제예요. 첫째, 누가 변해야 돼요? 내가 변해야 된다니까요. 내가 변해야 돼요. 누구의 성품으로? 예수님의 성품으로 변하게 되면 사랑은 오래 참고 모든 것을 참고 견딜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왜 나쁜 놈들이냐 하면 그 사람들에게는 용서가 없어요. 오직 비판과 정죄만 있다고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사랑과 용서와 자비와 긍휼이 있잖아요. 그와 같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하여 우리를 택해 주셨단 말입니다. 그와 같은 사람이 엘파소 열린문 장로교에 많게 되면 이 안이 어떤 곳이 돼요? 사랑이 넘치게 되잖아요. 은혜가 넘치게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함과 선한 것을 드러내기 위하여 이곳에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목적하신 교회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끼리 모여서 한번 해보자. 아니에요. 그러다 망한 민족이 어느 민족이에요? 이스라엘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죄로 인하여 그 성품에서 멀어졌잖아요. 죄 사함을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사람으로 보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알 수 있고 그 성품을 닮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마지막 날은 하나님 손에 있으니 너희는 27절에 뭐라고 나오죠? 구원을 받은 자처럼 합당하게 믿음의 생활을 하여라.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나라 백성 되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친구로 주셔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뜻을 깊이 묵상하시고 이제 내가 구원을 받았으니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교회에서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여야 하는지 깊이 깨달으신 대로 교회 안에서 그와 같은 믿음의 생활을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